몸집법. 다짐육 300g, 다진 마늘, 또 맛소금, 후추 넣고 잘 뭉쳐지게 치대요. 계란 한 알 풀어서 고기가 잘 붙게 또띠에 발라줘요. 다시 한번 잘 펴 발라줍니다. 꾹꾹 눌러서 잘 붙게 잘 펴지게 눌러줘요. 양파 동그란 부분이 나오게 잘라 매웅이 없게 미리 물에 담가줘요. 양상추랑 양파 체다치즈 준비해요. 팬에 기름 안 두르고 그냥 구워요. 육즙이 자동으로 나와 눌러붙지 않아요. 밀프렙 깔고 또띠아햄버거 깔고 체다치즈 플러스 양상추 플러스 양파 플러스 케첩 플러스 머스타드 플러스 스리라차 소스 얹어요. 이제 도시락을 싸줍니다. 디저트로 먹을 간식 프렌치토스트 만들기. 계란 살알 풀어서 설탕 후추 간 해서 쉐킷 쉐킷. 역시 기름 안 두르고 굽기.
노릇노릇하게 구워줘요. 너무 부드럽고 맛나는 프렌치토스트. 한 입 크기로 잘라 슈가 파우더 뿌려줘요. 꿀과 딸기잼 이따 찍어 먹으라고 챙겨줘요. 맛있게 먹어주면 좋겠다, 정말. 항상 너희 몸을 귀하게 여기고 맛있는 걸 줬음 좋겠다. 딸아. 보리차도 챙기고 요거트도 싸주고 간단하게 사용할 플라스틱 수저 포크도 챙겨요. 맛나게 묵으라.